잘하는데?
먹어봐.
이야, 엄청난 화려한 괜찮아.
아니, 잠깐만. 선생님이 하라고 하는 거야.
더 먹어도 돼, 예은이.
자, 양파를 다 놓고 나면 하와이안 피자는 옥수수를 놓고요.
아니, 양념. 아빠도 하나 먹었어?
그 위에 불고기를
지금? 어디 할까?
불고기, 불고기.
놓습니다.
고기 넣어. 지금 고기. 그치? 오, 오.
얘네 하나 남았다. 뭐 할까? 혜인이가 넣어줘.
자, 불고기와 옥수수를 토핑하십니다.
그 다음 뭐? 햄인가? 햄.
양파 위에 불고기, 양파 위에 옥수수를 놓습니다.
어, 아니, 양파, 옥수수.
자, 양파 위에 불고기, 양파 위에 옥수수.
옥수수. 엄청 넣었다.
그리고 나면 그게 토핑이 다 두 가지가 되고 나면 치즈 반만 먼저 전체적으로 뿌려주세요.
치즈, 치즈.
치즈 반을 먼저 전체적으로 뿌립니다. 자, 치즈를 반만 쓰는 이유는 먼저 앞에 두 재료가 붙을 수 있게 사용하는 치즈가 반이고요.
뿌려, 뿌려. 이렇게 뿌리, 뿌리. 옳지.
마지막에 나머지 토핑이 끝나고 위에 뿌려주는 양이 반이 될 거예요.
좀 더.
자, 치즈를 전체적으로 골고루 반만 뿌려주세요.
옳지.
그리고 나면 우리 친구들은 나머지 토핑은 자유롭게
어, 잘해.
여기, 여기 치즈.
예쁘게 해주시면 됩니다.
치즈 반.
자유롭게 예쁘게.
치즈 반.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 먹어. 일단 하나 먹어.
됐어, 지은. 이제 저거 해봐.
그리고 너 여기 뿌려줘.
이제 치즈 됐고, 저거 올리브랑 해봐.
뿌려줘.
토마토도 넣고. 옳지. 하나하나씩 이렇게 예쁘게 넣지.
야, 쟤 잘한다.
자, 전체적으로 골고루 골고루 반을 뿌려주고 나면 우리 친구들 나머지는
옳지. 토마토도 넣고. 옳지.
응.
자유롭게 토핑을 할게요.
음.
오, 예뻐. 이제 이거, 이것도.
음.
아, 그래, 지금 감자 해. 이것도 해. 그래, 햄도 해.
생각이 다 먹는다. 아이고.
아니, 그 베이컨을 먹는다고? 말리는 거지.
혜인아, 이거 아빠가 뿌려줄게.
너 배고파?
응?
배고파?
네.
감자, 감자.
친구들 잘 되고 있나요?
아니, 혹시 올리브
네. 올리고요. 아, 네, 조금 더 드릴게요. 아, 올리브를 좋아해요? 네.
감자를 이제 이거 봐, 엄마처럼. 아, 치즈는 이제 조금 있다가.
어, 아니, 엄마 햄은 여기 있어. 여기, 여기는 재윤이 거.
오, 너무 예뻐.
하나, 둘, 셋, 넷. 넷으로
지은이가 만든 피자가 너무 예뻐. 여기 옆에 나 그냥. 너무 예쁘다.
자, 마지막에 토핑이 끝나고 마지막에 남은 치즈를 위에 덮어주시면 피자는 완성됩니다.
지은아. 옳지. 올리브 많이 많이 먹자 우리.
이거는 아무 때나 재윤이 마구제비로 먹세요.
뿌링 뿌링 뿌링.
아니, 지금 먹어. 자, 우리 친구들 피자 토핑이 끝나면 오븐에 피자를 넣는데 이 시간이 약 오 분 정도 돌아가요. 피자가
아빠 도와줄게.
아, 피자. 어, 피자 이제 치, 치즈 마저 다 하는 건가? 다 해, 그냥 다. 아니, 너, 너, 너. 올리브 이거 국물 있단 말이야.
자, 피자가 오 분 들어가면 오 분 정도 굽는 시간을 갖는데요.
재현아, 이거
이 시간 동안 같이 드실 음료가 필요하시면 건너편 카페에서 구매해 주시고요.
올리브.
음료 하나당 또 우리 친구들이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아니, 뭐 먹으라 해서
그러니까 잊지 말고 꼭 챙겨주세요. 자, 토핑이 끝나시면 오븐 쪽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